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두 대 E클래스를 준비했습니다. 봄바람이 살짝 지나가고요. 여름 대비를 하면서 편안한 세단 찾으시는 분들이 늘었거든요. 벤츠 하면은 E클래스가 사실은 오늘의 벤츠를 있게 해준 벤츠의 best-selling car입니다. E클래스 두 대를 준비했는데요. 두 대 너무너무 달라요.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는 것. 보증기간 남아있는 E클래스 찾으시는 분들, 상태 좋은 E클래스 찾느라 눈 빠질 것 같은 분들 고생하지 마시고요. 스타카로 오세요. 오늘 두 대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뿅! 자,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해드립니다. 벤츠 E220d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아방가르드하고 익스클루시브가 있어요. 익스클루시브는 이것처럼 위쪽에 벤츠 엠블럼이 솟아있고요. 아방가르드는 그릴 안쪽으로 커다란 벤츠 엠블럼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는 C220d 아방가르드를 가지고 있는데 좋아요. 사실 벤츠 E클 좋은 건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좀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 구입해야겠다라고 이미 마음 먹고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두 대 차량 보증기간 남아있다고 먼저 설명드렸을 거예요. 3년에 6만 킬로인데 이 차량 지금 보니까 2019년 5월 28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요 51,183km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3년에 6만이니까 대략 기간으로는 1년 정도 남았고요. 주행거리는 약 9,000km 정도 남았습니다. 엔진 미션 보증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 6,870만 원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5,150만 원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도 0원. 네. 아무것도 잡혀있는 거 없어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이력 깨끗하고 보증기간 남아있는 벤츠 E220d 익스클루시브, 새로운 오너를 찾습니다. 엔진룸 열고 제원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뿅.
자, 엔진 좀 열었습니다. 이 차량 1950cc고요. i4 디젤 싱글 터보입니다. 연비는 이게 디젤 차이기 때문에 기대하는 부분이 있으시죠? 실제로 타보면 연비 진짜 잘 나옵니다. 보통 14.2에서 15.1 2등급으로 나오거든요. 어우, 고속도로 한번 올려놓으면 깜짝 놀라요. 웬만한 국산차보다도 더 잘 나와서 놀랍니다. 자, 5인승이고요. 후륜구동입니다. 자동 9단 미션 채용돼 있어서 변충도 확실히 덜 느끼실 거예요. 최대 출력 194마력, 최대 토크 40.8이고요. 제로백은 7.3초, 그리고 최고 속도는 240입니다. 자, 이제 너무너무 ambient light가 예쁜 E클래스 실내 보러 가시죠. 뿅! 외관은 all white였잖아요. 실내는 블랙에다가 우드 트림으로 멋을 낸 차량입니다. 벤츠 실내 예쁜 건 아실 거예요. E클래스가 그 기준이 되곤 하는데 어우, ambient light 켜지면 정말 게임 끝입니다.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앞쪽에 계기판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 안경 계기판. 네, 안경처럼 생긴 계기판이 특징입니다. 핸들도 볼록볼록 너무 예쁘고요. 키도 신형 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를 비롯해서 실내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차가 5만 킬로가 조금 넘게 5만 1000킬로 탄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하나 구석구석 찍어드렸어요. 일단 스티어링 휠 깨끗한 거 보이시죠? 깨끗하고요. 이 차는 E클래스는 시트에 스티치가 진짜 포인트거든요. 이 세로로 조각조각 나눠져 있는 이 시트 어디 하나 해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의 2열 공간도 보고 오실 건데요. 2열 열선 시트 채용되어 있습니다. 뿅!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까지 함께합니다. 뿅! 자, 다시 한번 이 차 조건 설명해드리고 옆차로 넘어갈게요. 이 차와 옆차의 차이점이 뭐냐라고 미리 물어보실 텐데 일단 white and black, 그리고 220D냐 300이냐, 그리고 키로수가 얘는 5만 킬로대고요. 쟤는 1만 킬로도 안 탔어요. 확실하게 차이가 있고 여러분이 어떤 차를 찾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가 가격대가 좀 착하게 나왔잖아요. 자, 알려드릴게요. 벤츠 E220d 5세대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5만 1000입니다. 2019년 5월 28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에다가 신차 출고 가격 6,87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5,150만 원입니다. 그냥 모든 이력 아무것도 없는 깔끔 이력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차량으로 가시죠. 뿅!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E300이고요. 4매틱 익스클루시브 함께합니다. 외관 깔끔한 블랙 바디에다가 이 차량 만 킬로도 안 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면부터 시작해서 휠 타이어까지 그냥 정말 깔끔합니다. 신차급 차량 찾으시는 분들 얘예요. 두 대의 가장 큰 차이는 디젤 휘발유. 자, 이 차량 2019년 8월 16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2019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200km입니다. 외관도 블랙, 내장도 블랙. 신차 출고 가격은 8,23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아우, 차주분이 조금 속쓰리겠네요. 6,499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도 이력 깔끔한 차량이에요. 성능점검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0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정말 신차급의 차량이죠. 벤츠 E300 4매틱 찾으시는 분들 이거예요. E300 4매틱입니다. 엔진룸 열었는데요. 1991cc i4 가솔린 싱글 터보입니다. 연비가 10.3 정도 나오고요. 풀타임 4륜 구동인 게 특징입니다. 자동 9단 미션이고요. 최고 속도는 250, 제로백은 6.3초입니다. 245마력에 37.7토크. 그러니까 두 차량 연비면에서 차이가 나고 휘발유냐 디젤이냐의 차이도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신차급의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거든요. 워낙 키로수도 짧은 데다가 보증기간 신경 쓰시는 분들 그냥 너무 넉넉하게 남아있어요. 아시죠? 3년에 6만인가요? 자, 이제 실내 공간 보러 가겠습니다. 뿅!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 블랙에 우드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앞쪽 우드하고는 약간 느낌이 다를 거예요. 네, 두 차량 같은 E클래스지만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앞쪽은 안경 계기판 가지고 있었잖아요. 얘는 그 S클래스하고 동일한 커다란 디스플레이 두 개가 연결된 계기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형 계기판이에요. 중간에 버튼 없습니다. 물론 키는 둘 다 똑같이 신형 키, 얘도 키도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앞선 차량은 열선 시트가 전좌석이었잖아요. 이 차량은 운전석 조수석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차량 차이 하나하나 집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썬루프 1열과 2열 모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시트, 어우, 이 그 세로 스티치 들어가서 이렇게 쫙쫙 뻗어가는 뭔가 좀 더 길어 보이는 요 시트 너무 예쁘고요. 차량 상태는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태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제 이 차량 2열 공간 보고 오실 건데요. 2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고 오시죠. 뿅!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 보고 오시겠습니다. 트렁크에 뭐 이렇게 뭐가 웅크리고 있어서 처음에 강아지인가 했는데, 네, 걸레예요, 걸레. 먼지 그 하는 걸레. 자, 트렁크 공간도 보고 오겠습니다. 뿅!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 벤츠 E클래스 5세대입니다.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차량 2019년 8월 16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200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은 8,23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6,499만 원입니다. 이력 없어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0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소유자 변경 이력 없습니다. 그냥 깨끗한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은 신차급의 E클래스 빨리 출고하고 싶고 보다 합리적으로 저렴하게 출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스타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차량 모두 현금 가격 기준으로 안내해드렸지만 할부, 리스, 그리고 타고 계신 차와 대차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스타카로 전화주세요. 스타카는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저희가 번호판 두 대 모두 공개했죠. 실매물로 정직하게 장사하고 있는 업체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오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 제 취향이요? <laughs> 저는 E300.